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햄들레이 이번 판에는 다리우스 정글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씨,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미 걸렸는데 떼쓰지 말자. 떼써서 들어갔을 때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빼라 그냥. 끝났어 끝났어. 그만하기로 했잖아. 오히려 좋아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퀸이 저게 보였지만 상대 위치가 다 보였기 때문에 전 바로 상대의 방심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파고들 거예요. 상대 정글이 킨드레드인데 저런 킨드레드 정글 상대로는 뭐야, 뭔가 눈치를 깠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봤나? 본 거 같은데 이거는 갑자기 저, 그쵸? 이건 봤죠? 살짝 뺄게요. 이거는 이건 칼리스타가 유, 이, 유, 이거 유리하지 않나? 이렇게 싸우면은? 나이스! <laughs> 뭐하냐 얘들아. 근데 와드를 용케 박아놨었네. 귀-, 오, 칼리스타 형 뭐야? 아주 친절한 거 아주 귀엽습니다. 빨리 뽑아봐. 아, 이거 먹진 않겠지? 아, 이렇게 안 뽑아줘. 쿨인가? 다리우스 정글은 형님들 피가 없어도 Q스킬이 워낙 사기이기 때문에 Q스킬 이용한 피업으로 충분히 정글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일단 한번 기다려보세요. 지금은 약간 이거는 칼라브리 잠깐 일단 대충 치고요. 일단 역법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처음부터 포지션이 좀 이상하게 동선을 짜줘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항상 변수를 만들어줘야 되거든. 사실 그냥 얻어 걸린 거고요. 그래서 역법을 leash도 안 받고 다리우스는 이렇게 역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출혈 데미지 말 안 되는 거 보이시죠? 킨드레드 정글이라서 솔직히 킨드레드한테 상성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부러 역법한 다음에 킨드레드 피하는 동선으로 짰어요. 뚜벅이기 때문에 킨드레드를 잡을 방법, 방법이 초반에 없거든요. 그냥 집 갔다 핑와 사는 거 너무 판단 너무 좋다. 이런 식으로 피가 없, 아 뭐야 뭐해, 아, 씨. 어쨌든 피가 없어도 봐봐, 지금 초반에 그렇게 정글 피 없이 시작했는데도 바이 전에 오캠을 그냥 하잖아요. 혼자서, 거의 혼자서. 진짜 개사기라니까요. 샤이 남아 돌잖아요. 이거 상대편 칼라브리 들어가 볼게요. 킨드레드도 초반에 leash 제대로 못 받고 시작했기 때문에 칼라브리 있을 법 하거든요. 저 안 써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 바이기가 위에 떴네. 재수가 좋은 놈이네요. 다이브 치고 싶긴 한데 그렇죠. 이런 식으로 풀까지 빼주고요. 너무 좋았지? 방금 전에 바루스 회복까지 빠진 것 같거든요? 남는 시간에 이렇게 한번 찔러주는 게 엄청 중요하거든요. 나 여기까지 와드까지 받고 뺄게요. 혹시 bottom에 갱당할 수도 있으니까 확실하게 sitting까지 해주고. 다리우스는 무조건 신발을 먼저 가야 돼요. 그리고 가지고 이렇게 가줄게요. 아, 딜에 녹, 녹아버리실 것 같은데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마 킨드레드 이거 칼라브리 쪽으로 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요. 킨드레드 좀 건방진데 동선? 하면서 턴을 저렇게 쓰고 나서 저기 또 칼라브리 쪽으로 또 올라 그러거든요? 뒤져 그냥. 이게 다리우스예요. 건방을 떨면 그냥 죽여버리는 거예요. 다리우스는 정글 싸움에서 형님들 그 누구를 만나도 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깝치면 그냥 이게 왜냐면 라인에서는 오 스택 맞으면 무조건 타워 뒤로 도망가잖아요. 정글에선 그게 힘들단 말이에요. 저렇게 덤벼주면 너무 고맙죠. 바로 이때 성장해가지고 bottom 스펠 빼놔서 bottom 사실 좀 봐주고 싶긴 한데 바로 일단 집에 갔다 왔네. 이게 사실 정글도 정글 속도도 일 티어고 진짜 모자람이 없는 정글이라서. 킨드레드 지금 칼라브 쪽, 칼부 쪽에 보이네요. 이쪽으로 가가지고 지금 킨드레드가 그게 없거든요? 아마 점멸이 없거든요? 일로 가서 이쪽에서 살짝 데이트하면서 바위게 쪽으로 뛰었을라나? 뺄게요. 굉장히 조심성이 굉장히 많은 놈이네. 뺀 척하면서 여기 다시 한번 숨어듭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멍청하게 눈치가 없는 녀석을, 어, 플래시가 있네요. 뭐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죽어 그러면. 죽어 일단. 뭐야? 미쳤니? 이건 저 공포 샀으니까 안 할게요. 근데 진짜 세다니까요 이게. 아, 졸라 아깝다. 아, 이거 내가 아, 아 근데 이 공포가 아 끌고 Q 썼으면 이겼는데, 아, Q 먼저 할 걸 그랬나? 이건 원래 좀, 어, 아, 너까지 주면 안 되는데. 이건 원래 좀 빡센 구도였던 것 같아요. 아니, 킨드레드가 표식 운이 되게 좋다. 계속 터, 타이밍이랑 턴이 엄청 킨드레드 쪽으로 유리하게 가네. 아, 짜증나네요. 살짝 재수가 좋은 놈입니다.
끝을 위해 먼 길 달려오느라 고생했어.
너 왜 안 빼니? 어, 뒤지고 싶구나? 뒤져 그냥.
처치했습니다.
<laughs> 너무 건방진 녀석이네요. 이 녀석은 제가 봤을 때 이번 판에 좀 혼이 나야 되는 녀석인 것 같아요. 너무 시건방지거든요. 이게 진짜 킨드가 그렇다고 날 잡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다리우스 상대로 도망을 칠 수 있는 챔피언들은 많은데 다리우스 상대로 이길 수 있는 챔피언은 없어요. 도망을 칠 수 있고 그냥 나한테 안 죽을 수 있을 뿐이지. 그럼 난 그냥 느긋하게 사실 jungling해도 되거든요. 정글 속도가 일 티어인데 굳이 상대방을 잡으려고 애, 안간힘을 쓸 필요가 없거든요. 여기서 또 캠프 다 먹을게요. 이거는 좀 성장 타이밍이거든요. 이렇게 보스택 만들어주고 그냥 빼면 돼요. 출혈 데미지가 미친 데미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빼버리게 되면은 알아서 개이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리고 멍청한 형님들 사실 밑, 밑정글 먹는다고 말씀드렸지만 전 그런 짓을 하지 않죠. 전 대놓고 여기서 그냥 렌즈를 킨 다음에 어차피 킨드다 벌써 밑에 쪽에서 멍청한 짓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대놓고 그냥 전령을 치는 거예요. 내 모습이 들켜도 상관이 없어. top은 어차피 압박 중이거든. 칼리스타거든요. 잠시만, 애니비아 이 타이밍에 집에 간다고? 애니비아가 약간 저의 계략을 살짝 망치고 있거든요. 당연히 백수도 포기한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 킨드레드 이제 뭐 용이나 먹겠죠. 이건 반땅 가르기 싸움 할게요. 집 갔다가 아래 정글 커버하는 것보다 반땅 가르기 싸움 해주고요. 킨드레드 그냥 정글 다 먹을게요 이거. 아 근데 또, 또 두꺼비 쪽에 떴네. 아 근데 이런 건 어쩔 수 없다. 킨드레드, 성, 킨드레드 성격에 저거 안 들어올 리가 없거든요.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이게 바로 칼리스타와 나의 호흡이거든. 칼리스타는 궁극기로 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래도 제 생각에 백스를 찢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백스가 왜 이렇게 애니비아 상대로 게임을 좀 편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매운맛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발걸음 무세기까지 나왔기 때문에 슬로우가 두 개거든요. 찢어버릴게요. 개짜증나갖고 안 될 것 같아요. 저 두 번이나 엿먹인 백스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 앞에서 다시 빛나.
이런 식으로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더블 킬.
목숨을 희생하는 거예요. 지금 뭐 케이디에는 잠깐 엉망이 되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애니비아 바로 제압골 들어가거든. 하, 개이득 봤죠? 아니면 빡치니까 그냥 이거는, 아, 헤르메스 신발은 좀 가기 싫은데. 이코 신발 먼저 올릴게요. 케이디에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얼마나 게임에 영향을 끼치는지가 더 중요한 거라서 케이디에는 상관없어요. 킬 세탁은 이따가 하면 돼. 이제, 이제야 완성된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원래 신발이랑 이코 신발이랑 이게 나왔을 때가 제 전성이기 때문에.
너무
아, 근데 좀 힘들다. 좀 스택을 많이 쌓게 된 것 같긴 해. 아, 이거 스택 너무 많이 줬어. 이렇게 많이 주면 안 되는데. 백스 또 죽이고 싶은데. 저 녀석이 자꾸 라인 밀고 로밍 다니는 로밍충이어가지고 라인 밀려고 할 때 그냥 죽이는 게 상책일 것 같아. 계속 저 녀석 생각하면서 게임하기 싫거든요. 까비. 미쳤니? 너 궁 없잖아. 형, 그 죽어. <laughs> 이게 발분이 나오면 형님들 못 도망가요. 백스 자식 개건방지게 돌아다니죠 자꾸. 형, 그냥 채굴로 그냥 먹혀야 정신을 차린 놈인 것 같아요. 음, 다이버 쳐라. 열심히 쳐. 음, 계속 춤추고 있어. 미드 그냥, 그냥 부셔버릴 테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도 돼요? 근데 이건 도와주러 가는 게 맞았을 것 같다, 애니비아는. 이 다음에 이제 살살 봐줄게요. 여기 이거 백스 올라올 수도 있는데. 아, 이코어 신발에 발분인데, 친구야? 아, 발분, 어?
<laughs> 아, 개웃기네 킨드레드. 좀 튈게요 빨리. <laughs> 아니 이게 왜 안 땡겨져? 아, 이건 진짜 좀 억울하네. 이거 솔직히 그냥 육안으로 봐도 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진짜로 이건 좀, 아, 이건 땡겨질 법 했는데.
나 기억해.
아, 내려가야겠다 이거. 아, 나 피가 없어가지고 궁도 없고. 오케이, 무리하지 마라 형들.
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
너 출혈딜을 어떻게 버티? 아, 이걸 킬 딸쳐? 딸칠 수도 있죠. 아, 근데 이걸 먹는 건 좀 심했네. 이게 더 말거네. 하... 이 다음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다리우스는 여기서 더 이상 딜을 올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번 판은
학살 중입니다.
그래 형 먹어. 이번 판은 제가 봐봐, 킬 먹은 애니비아가 이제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채굴도 도와주고 게임의 맥을 제대로 짚고 있거든요. 뭐죠 이 프로게이머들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이건 양보했어요. 원래 더블유로 바로 극, 극한의 킬딸을 칠 수도 있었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퀸이 내려와가지고 좀 무섭네. 다리우스 정글이 진짜 괜찮은 정글이에요. 유체화 들고 이렇게 하면은 파란 강타에다가 유체화에다가 워낙에 이속템들을 많이 올려가지고 진짜 괜찮다니까. 뚜벅이라고 그런 고정관념을 진짜 버리셔야 돼요. 얘는 일단 기본 스펙이 말이 안 돼. 전령까지 컨트롤하고 갈까? 출혈딜 몬스터한테 더 들어가는 거 개사기라니까요. 이러고 그냥 가면 돼요. 알아서 죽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세요. 체력이 무슨 사오백이 남았는데 그냥 알아서 죽죠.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정글 먹을게요 일단. 이속이 지금 엄청 빠르잖아요. 이거 줘도 돼요. 상관없어요. 줄 수밖에 없어요. 시야적으로나 어쩔 수가 없고, 없고요. 설마 여기까지 들어오진 않겠지?
파괴되었습니다.
들어오면 바로 끌어서 죽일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파란 강타에다가 이런 템들을 다 더하면은 말도 안 되는 슬로우를 묻히면서 내 이속은 개빠르기 때문에 노답이거든요. 저 시야가 하나도 없네. 퀸 돌아다니고 있나?
네, 여기서 십일 레벨 찍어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출혈 묻혀놓고 빼기. 이 레벨 찍었죠? 백스가 올라올 것 같은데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좀 위험해 보이는데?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 도망갈게, 미안. <laughs> 이건 빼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개오바지. 얘는 네 명 다 있는데. 피해주고요. 아, 까비야. 아, 근데 이렇게 빨라? 아, 위로 째릴걸. 아, 이게. 아, 졸라 멍청하게 죽었네. 그래도 뭐 좋았죠. 백스 킨드가 궁도 써줄 새도 없이 그냥 궁으로 터뜨려버리는 거 좋았잖아요. 나이스 포 빠진 거 좋았고, 애니비아 역시 세지. 열심히 키워줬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너무 아쉬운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이번 판은 제가 원래 저희 편의 유일한 근접 챔피언이잖아요. 근데 상대편에 보세요. 원거리 딜러가 네 명이에요. 무조건 일 점 사 당하는 구도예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템도 약간 탱 쪽으로 올리는 거거든요. 이런 판에서는 그냥 맞을 준, 맞아, 맞을 준비하면서 게임 해줘야 돼요. 어, 이거 내가 pentakill 할 수 있는 각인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미 게임을 많이 좀 굴려놨었기 때문에
전장의 지배자.
상대편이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정글 차이 보세요. 지금 이 레벨 차이예요. 중요한 건 데스랑 케이에이가 아닙니다. 백스의 공포가 좀 짜증나긴 하네. 이런 식으로 그냥 대가리 터트려버리는 거예요. 아주 역겹죠. 중요한 거는 이렇게 적재적소에서 이 사람 왜 이렇게 욕심이 많은 것 같지? 진짜 중요할 때 킬을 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빼야 될 것 같아요. 킨드는 이제 정글 아무것도 못 먹지. 바로 스틸 다 해주고요. 그래, 이즈리얼 형, 형이 그거 먹어. 전 집에 가봤자 할 게 없어서 여기까지 하고요.
봐주긴 해야겠다. 이거 너무 깝친다. 하지만 바로 저희 귀여운 다리우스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 녀석도 죽여버릴게요. 발분을 먹여주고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다리우스 정글의 무서움이거든요. 그냥 뒤에 킨드레드 있니? 퀸 있니? 개빠르지. 거의 유채화, 유채화 거의 키고 다니는 수준이지. 오케이, 강타 빠졌네요. 이러면 그냥 용 칠게요. 진짜 든든하지 않아요? 진짜 다르다니까 이게. 그거 주고요. 이게 일단 정글 속도가 좋은 거 자체가 말이 안, 너무 사기인 게, 정글 속도가 빠르면은 그냥 정글은 무조건 일 티어예요. 이런 식으로 대충 때리다가 가면은 알아서 녹아서 죽거든요 다.
거두어 가다니.
이 다음에 템을 그냥 중무를 올릴까? 약간 중무가 좋아 보이는데 이속은 충분히 챙긴 것 같거든요. 근데 이번 판 그래도 칼리스타가 있어서 오히려 좋은 게, 칼리스타랑 같이 백스도 봐봐 엄청 말렸잖아. 잘하는 척하면서 로밍 다니더니만 근본 성장을 안 하면 결국 말리거든요. 대자연 힘 올릴까 그냥? 어차피 백사한테 맞을 일 별로 없을 것 같아. 이렇게 갈게요 그냥. 이럴 때 바로 오더 내려가지고 바로 해줄 거 다 바로 해주죠. 근데 칼리스타가 퀸한테 지네. 바로 가야 되는 타이밍인데 지금 망했네. 전 이즈리얼 잡겠죠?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니야 지금 턴 늦었어, 턴 늦었어, 턴 꼬였어, 턴 꼬였어. 아 숨어, 숨어 있는 게 나아. 칠 거야? 근데 얘네가 체크를 좀 안 하네? 미드를 밀고 있네요 이 와중에. 그럼 먹혀야죠. 정신 나간 녀석들이 지금 이 와중에 미드를 밀고 있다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쳤으면 그냥 먹혀야죠. 좋아요. 나 너무 잘 컸는데? 레벨이랑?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 두꺼비 먹는 거 이렇게 죽이고 싶지?
너 뭐하니?
너의 차례다.
<laughs> 이러면 어떡할 건데. 아씨. 아니 너네 본대를 봐야지 이거를 왜 나를 이렇게 보고 있어. 너 좀 도와줘봐 이즈리얼 형.
적을 처치.
그렇지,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네요.
미쳐 날뛰고
이거는 뭐 그냥 워낙 선봉장 역할을 해야 돼서 이렇게 좀 혼자 맞다가 좀 죽을 땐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
어쨌든 결국 팀적으로 이득을 봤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너무 편하잖아. 나, 나 얘네들은 나 일 점 사기 바쁘거든. 나머지 우리 탱, 우리 나머지 딜러 형님들이 뒤에서 그냥 딜하면 되거든요. 이래도 지금 멘탈이 나갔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녀석이 십 데스를 보시면 이미 저랑 마주치기만 하면 죽기 때문에 저 녀석은 이미 지금 제정상으로 이제는 좀 하기가 힘들 거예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만나면은 무조건 궁 써야 되는데 궁 끝나자마자 제가 머리를 찍, 찍어버리기 때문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죽, 죽는 거거든요. 저 만나면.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제 정글 속도는 진짜 거의 진짜 완전 일 티어라서 계속 들어가서 암살해야지. 루이스는 bottom이 많이 먹으러 오겠죠?
내 목표는 명확하다.
또 죽여버려야지. 일로 오네요. 안녕. 죽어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놓칠 수가 없거든요. 뺄게요 이거. 또 나 잡으러, 나 잡으러 또 다 온, 다 몰려오나 보다 이거.
우릴 본 순간
궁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여기 애니비아 불러가지고 할게요. 마저 싹 지우고 다시 가가지고 못 나오지. 아, 내 보내주면 어떡해. 오케이. 궁이나 챙길게요. 이제 그냥 이제는 질 수가 없어. 그냥 우리 계속 상대방 거 다 빼먹다가 그냥 사목적이 밀어버리면은 그냥 멘탈 나가거든요. 조합도 답이 없을 텐데. 오, 칼리스타가 이겼네. 어떡해. 내가 생각에 킨드레드는 지금 이 와중에 지금 저쪽 쟤네 저기 위서 갖고 킨드레드는 지금 불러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도 가서, 가서 애니비랑 밀게요. 일로 가면 이제 킨드레드가 올 것 같은데 그냥 귀한 탔으려나? 개빠르죠. 이속이 일단 그냥 걸어다니는 게 오백이에요. 왜냐면 난 굶주린 사냥꾼까지 들고 온 치광이 아, 갈지도 않아요. 아, 내가 좀 밀게 해주지.
전장의 지배자.
어쨌든 형님들, 다리우스 정글은 진짜 재밌고 강하기 때문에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